술 다 먹는 모임에 술 안 먹는 분들은 좀 난처하죠.
맞아요. 네. 이렇게 한 분만 안 드시게 되면
이게 또 어떻게 이렇게 모임이 됐지? 술 안 먹는 모임이.
그럼 독특하다.
어, 어.
예를 들어서 남편은 먹고 와이프는 안, 뭐 이 정도도 아니고 둘 다 안 먹는 부부가 그런 모임에 들어갔다는 자체가
이런 거 많지, 이런 거 많지.
그러게요.
네.
그러니까 저희는 지금 이 사연자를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. <laughs> 일단 우리는 왜 안 먹지랑 그 모임에 왜 들어갔지?
술 배우는 수밖에 없어, 이거는. 아, 이거 술 배워야 돼.
왜 안 먹지랑.
자, 답을 드리겠습니다. 솔루션 드립니다. 자, 술 배우세요. 술 배우세요.
뭐 죄송해요. 우리가 넷 다 술 먹는 애들이라.
아니, 그러니까 술을 못 드신다니까 맥주 한 잔 드시고 취해버리세요, 그냥.
먼저, 먼저 가자마자
어, 나
어, 가자, 듣고
딱 하라고.
맥주 한 두
어.
나도 운전 못해.
캔, 두 캔 드세요.
어, 어.
어.
그래서 아, 나 취했어. 나도 못해. 나도 몰라. 니네가 알아서 해. 이렇게
음.
그래.
하는 거지.
살짝 빠져야 돼.
어, 지네는 막 소주랑 맥주 엄청 먹으면서 나는 한 캔 먹었는데 그리고 나는 안 하는 거야.
맞아. 어, 어.
음.
이게 나중에 야, 우리 회 먹고 싶은데 너 술 안 먹었으니까 회 사봐. 그럼 사오잖아요. 야, 누가 요즘 광어를 먹냐. <laughs> 뭐, 뭐 타박 하나, 안주 타박.
어, 너무 싫어.
와.
어, 어떻게 그건 걔는
어, 야, 그 멍게는 왜 빠졌어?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.
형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.
뭐야?
많이 해보셨으면.
야, 누가 요즘 양식을 먹어? <laughs> 타박하는 사람 있잖아.
<laughs> 젓가락으로 이러면 이게 개불인가?
<laughs> 어, 나 알러지 있는데. 막 이러고.
어. 이거, 이게 그건가?
그러니까 밉상들이 있어요. 어디 가나. 아, 그리고 사실은 다 먹는 모임에서 자기들만 안 먹을 때 그 괴로움은 뒷정리뿐만 아니라 많아요.
맞아. 맞아, 맞아.
다 텐션이 올라가는 사람들의 대화에 나는 안, 못 끼는 거잖아.
음.
외롭지 뭐.
외로워, 외로워.
근데 이거는 술을 안 먹어서 이런 문제가 있는 것만은 아니에요. 술을 다 같이 먹어도 일하는 사람 따로 있어요.
맞아요.
그래.
손 하나 까딱 안 하는 사람도 있어.
지금 여기 이 모임이 아, 지금 까딱 안 하는 것 같은 느낌인 거잖아요.
어, 어, 어.
뭐 사다 주는 것까지는 해줄 수 있는데 설거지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그거 동등해야지 그거는. 그 다음날 일어나서 하면 돼요, 누군가가.
안 돼.
아, 나도,
왜?
그러면 다음날 일어나서 너무 힘들어.
나도, 난, 어.
괴로워요.
그래.
그러면 네가 해야겠다.
그거 보는 순간 스트레스 받아.
저는 주사가 약간 좀, 좀 정리하는 주사가 있어가지고.
어, 어.
정리해.
네.
난 중간중간 계속 정리.
맞아, 맞아, 맞아요.
설거지도 해놔, 나는 심지어.
와.
어. 난 설거지도 해가면서 먹어.
어, 애들이랑 술 먹어야겠네.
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어제 술 먹은 집이 표시가 하나도 안 나.
아, 깨, 어, 깨끗해요.
어.
진짜.
분리수거까지 하고 자요.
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어, 나는 그거
들고 나가서 밖에 갖다 버리고 그, 난, 난 그거까지 하고 자.
그것까진 못한다. 와.
쓰레기가 하나도 없어, 집에.
너무 좋다, 그건. 예.
이게 성격이에요. 그러니까 자기가 또 안 하면 미안해. 그래놓고 나중에 또 섭섭해.
그치. 그거를 고맙다고도 안 하는, 안 하는.
어, 그러니까 차라리 안 하는 게 나아. 그러, 그러면.
그냥 이분에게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진지하게 한번 다 같이 맨정신일 때 얘기를 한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.
이거는 친구들이 회비 같은 것도 좀 공제해주고 좀 해줘야 돼.
맞아요, 맞아요.
그, 그런 혜택을 줘야지 술도 안 먹고 그런.